거두절미하고 얘기할게요. 외로움과 공허함 관해서 생각이 많아져서 이걸 나만 느끼는 거 아닐 것 같다 싶어가지고 에스엔에스에다 물어봤어요, 사람들한테. 외롭고 공허하고 그럴 때 어떻게 하시냐 이랬더니 사람들이 댓글이 백 개 넘게 달리면서 사람들이 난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외로움 공허함 그런 게 뭐예요? 그런 거 왜 느껴요? 아, 님 인생을 정말 잘못 살고 계시는 듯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다 느끼는 감정이라는 거야. 그냥 나만 이런 감정 느끼는 게 아니라 인간이면 누구나 외롭고 공허하게 설계가 되어 있나 봐. 그래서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봤거든요. 뭔가 내가 삶을 잘못 살고 있나? 아니면 뭔가 내가 놓치고 있는 게 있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 사람이면 외롭고 공허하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처음에 필요해서 만들었는데 이제 필요 없어졌는데 그 만든 걸 돌이킬 수 없는 게 클루지거든요. 진화학적인 관점에서 제일 많이 쓰는 말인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척추가 한 개인데 직립보행을 하잖아요. 근데 원래 직립보행을 할 척추의 모양이 아니래. 그렇게 효율적이지가 않대. 근데 우리가 아마 진화학적인 관점에서 처음엔 네 발로 걷다가 점점 직립보행을 하게 됐잖아. 근데 네 발로 걸을 때의 척추 한 개씩 그 시스템이 그냥 그대로 일어나야 되니까 직립보행을 하는 상태에서 비효율적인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척추 한 개의 지금 모양 그대로 이어지는 거라고 알고 있거든요. 직립보행을 하게 됐다고 해서 척추 모양과 개수를 바꿀 수 없잖아. 그대로 척추는 그, 한번 만들어진 척추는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잖아. 아무튼 그런 식으로 먼저 선행되어진 어떤 것들을 지금은 필요 없게 됐어도 그게 먼저 있었기 때문에 바꿀 수 없는 거, 그걸 클루저라 그러, 클루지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왜, 왜 외로울까? 왜 공허할까 생각해봤어. 외롭지 않았던 인간들은 다 죽었던 거지. 외롭지 않았으면 다 죽었어. 인간은 절대 혼자 못 살거든. 인간 사회성이, 어, 인간이 사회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집단을 형성하는 거고, 그 집단을 형성해서 사회의 힘으로 살아가는 게 인간이거든. 발톱이 세길래 이빨이 있어, 아니 뭐 털이 가죽이 세길래. 근데 그 어떤, 어떤 짐승보다도 그 어떤 고등 짐승보다도 가장 크고 강력한 사회를 형성하는 게 인간이란 말이야.
뭐 개미 이런 애들은 사회적인 동물이지만 고등짐승은 아니고 침팬지나 이런 유인원들도 집단을 형성하지만 국가나 민족이나 그런 개념으로 엄청나게 커다란 집단을 형성하진 않는단 말이야. 근데 지금 인간이 지금까지의 문명을 이루게 된 게 외로웠기 때문이야. 누군가가 늘 필요하다고 느끼고 외롭다고 느끼고 그렇게 해서 사람을 찾고 모이고 뭔가를 이루어내고 이렇게 나약하지만 머리를 굴려서 협업을 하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처럼 이렇게 강해진 거거든. 그래서 아, 인간은 무조건 외롭게 설계가 되어 있구나 그 생각이 들었어. 공허함은 왜 공허할까를 생각해봤단 말이야. 사람이 공허하면 우울해지고 우울하면 가만히 생각을 하게 되거든. 근데 문제의식도 못 느끼고 우울하지도 않고 공허하지도 않았던 사람들은 일찍 죽었을걸? 어떤 문제의식에 대해서 제가 계속 생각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고 골똘히 좀 고민을 해보고 뭔가 개선하고 싶어하고 그런 생각을 하니까 공허한 거란 말이야. 근데 그런 공허함을 느끼지 않았던 사람들은 다 죽었지. 발달 못했거나 도태됐겠지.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회성이랑 문제의식, 문제 해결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인간이 외로움이랑 공허함을 계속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그래서 모든 답, 어떤 답변을 보든지 간에 사람들이 뭐 그 공허하고 외로운 거 이거는 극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그럼 내가 잘못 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인간이 그런가 보다. 원래 살, 원래 삶이 그런가 보다. 해서 생각해보니까 그런 이유가 있는 것 같아. 그럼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가. 며칠 전에 되게 큰 고민을 하는 친구한테 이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만약에 네가 고민을 하고 있는 무언가가 네가 생각했을 때 결과를 봤더니 네가 그 부분과 떼, 뗄래 뗄 수 없는 어떤 너만의 고질적인 무엇인가라면 그걸 무조건 타파하거나 극복해야 된다라는 식으로 강력하게 생각하고 너한테서 그걸 떼어놓아야 된다라는 식으로 생각하기보다는 그것과 어떤 방식으로 조화롭게 함께 갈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좋다. 당뇨라든지 뭐 그런 거랑 비슷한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완치가 안 되는 거잖아. 자폐증, 당뇨 이런 거 완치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생각해봤는데 외로움이나 공허함도 완치 이런 개념이 없고 극복 개념도 없고 그거를 어떻게 내 옆에 잘 두고 잘 같이 살아가야 할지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되는 대상인 것 같아. 그래서 외로움은 내가 어떤 사람과 함께 할 때 그 외로움이 진정으로 충족되는지를 잘 생각해보는 거. 공허함은 내가 어떤 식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그 공허함이 잘 해소가 되는지를 생각해보는 거. 그런 식으로 좀 갈고 닦는 것밖에 방법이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얘기를 너무 남기고 싶어서 그냥 급하게 라방 켰습니다. 발전할수록 외롭고 공허할 수밖에 없다. 더욱 발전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진 것이 인간이기 때문에 그걸 쫓다가 더 공허하고 외로워지는 거라고. 이루면 또 다른 과제가 생기고 그, 그 과제를 해결하면 또 다른 과제가 생기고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만족하면 죽었지, 멸종했지. 이 정도면 살만하지라고 생각했던 애들은 다 죽었을걸? 그러니까 죽었던지 아니면은 제대로 자손을 번식시키지 못했겠지. 어떤 진화론, 진화론적인 관점이나 과학적인 관점에서 현실적으로 생각해봤을 때 위험을 못 느끼면 죽었을 거고, 외로워하지 않으면 사람을 안 찾고 혼자 그냥 뭐 헤매다가 음식 못 구하고 맹수한테 습격당하던지 해서 죽었을 거고, 공허하고 뭔가를 이루고 싶지 않았으면 발전 못해서 죽었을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계속 살아남은 게 지금의 인류고, 우리한테는 그래서 그런 디엔에이들이 분명하게 있는 거지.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는 것 같아. 이걸 어떻게 극복한다, 어떻게 해결한다 라는 식으로 생각했을 때 영원히 나오지 않을 답을 기다리면서 더 힘든 삶을 살게 될 수밖에 없다는 느낌이 들었어. 응, 늘 옆에 있는 거, 늘 나와 함께 있는 거. 그냥 그걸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어떻게 얘를 내가 현명하게 잘 다뤄볼까 생각하는 거. 그리고 인간에게 그런 것들이 필수적이지만 개인적으로 나는 두려움도 나의 필수적인 요소 중에 하나야. 왜 그런 게 생겼는지는 너무 긴데 나는 그래서 그 두려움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두려움을 이용하고 있는지를 그 친구한테 얘기해줬어. 그 두려움을 극복하고 해결하고 없앨 수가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아, 나는 얘랑 계속 함께 가야 되는 거구나. 그럼 내가 어떻게 얘를 이용하면 좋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용하기 시작했고 나는 그걸 진짜 잘 써먹고 있다고. 내 특징이나 특성 같은 것들, 내가 절대로 극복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좌절했던 모든 것들이 내가 어떻게 다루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장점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 그 내 신체 특징도 그랬고 나는 너무 크고 어떤 마르지 않은 체격을 가지고 있었고 힙이 좀 컸는데 그거를 그냥 모델로 해버렸잖아. 근데 나는 그게 되게 잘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 혹자는 그런 얘기를 했었어. 그 뭐지? 너는 그렇게 뚱뚱하고 그래서 절대 일을 할 수 없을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는 그걸로 창업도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떤 특징이 있을 때 그걸 단점으로 생각하고 극복해야 하기만 하는 대상으로 생각할지 아니면 그걸 가지고 나는 이걸 어떻게 써먹을지를 생각하는 거는 아, 차원이 다른 문제인 것 같아. 나는 그렇게 살아야 할 것 같아. 그렇게 살기로 했어. 요새 또 그리고 그런 것도 있다. 외로움, 공허함 이, 어, 이 감정이 오는 걸 싫어서, 싫어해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 걸 부정하고 싶어서 일부러 되게 바쁘게 지내는 경우 있잖아. 바쁘려고 바쁜 게 아니라 그냥 저 감정을 느끼기 싫어서 바쁘다는 상태 자체에 집착하는 거 있잖아. 나도 그런 적 있거든. 근데 내가 그러고 있다는 걸 가끔 가끔 깨달을 때마다 되게 슬프더라고. 되게 무서웠고 슬펐고 내가 정말 가치 있고 바쁜 사람이라서 이렇게 바쁘다는 걸 모두가 그렇게 생각했으면 좋겠는데 누군가가 아, 쟤는 공허함과 외로움 때문에 바쁜 상태를 유지하고 싶어서 억지로 저렇게 바쁜 척을 하는 거야. 억지로라도 일거리를 만드는 거야. 라고 누군가가 그렇게 생각할까 봐 너무 무서운 거야. 그 생각이 딱 드는데 아, 내가 뭘 이런 걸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 아마 나도 모르게 계속 그런 행동을 하겠지? 이렇게까지 바쁠 필요 없지만, 그렇게까지 뭔가 할 필요 없지만 일을 늘린다거나 몰두할 걸 찾아서 억지로라도 더 바쁘게 나를 굴리고 그 바쁜 상태 자체에 안심하고 도취되는 거지. 나는 바쁜 사람이야. 나는 가치 있는 사람이야. 나는 외롭지 않아. 내 삶은 공허하지 않아. 이렇게. 근데 이것도 결국은 생산적인 방향이긴 하지만 결국은 완전히 진실되고 진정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 그래서 어렴풋이 알고 있었던 것들을 최근에 더 정확하게 깨닫게 돼서 이걸 너무 너무 남기고 싶었어요.
응, 응. 저수지님이 절망, 두려움이 나름의 가치를 가지고 있고 그 안에서 생각을 해야 하는데 부정적인 거라고 치부해버리면 그 감정이 왔을 때 헷갈리고 대응하기 어려워요. 이거 진짜 좋은 얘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상태, 모든 감정, 그거 다 가치가 있는 거거든. 내가 그렇게 느끼는 데에는 이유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은 그걸 어떻게 이용할지, 이용이라는 게 나쁜 얘기가 아니라 그 감정을 어떤 소스로 뽑아내서 내가 어떤 거를 알아차리고 어떻게 액- 액션을 취할지에 대해서 생각해야 되는데 어, 무조건 부정적인 거야. 안 돼. 이렇게 하는 건 별로 좋은 행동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알아차리는 게 진짜 중요하고 진짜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알아차리고 인정하고 방법을 찾아서 실행하는 거. 이, 나는 이 순서에서 절대 어떤 문제도 벗어날 수가 없다고 생각해. 내가 나를 직면하는 문제, 나와 타인과의 관계에서의 문제, 아니면 내가 일을 대할 때의 문제나 어떤 거든지 이 네 가지 순서를 정확하게 지켜야만, 그래야만 되게 좋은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해. 그래서 근데 그게 제일 어려워. 알아차리는 것도 어렵고 제일 어려운 게 나는 인정하는 거. 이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 그리고 인정까지 한 사람은 실행을 하게 되어 있어, 내가 봤을 때. 인정이라는 게, 아, 나도 알아, 몰라, 아, 됐어. 이게 아니라 진짜 뼈저리게 인정하는 거 있잖아. 나 자신을 정말 그대로 바라보고 어떤 상태나 감정이나 부정적인 것들을 그대로 바라보고서 그냥 그대로 인정하는 거. 그래서 그대로 바라보고 그대로 인정하고 그, 그대로 수용을 했다면 그, 그 정도까지 할 수 있는 사람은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인정하는 게 제일 어렵고 아무튼 음, 외로움과 공허함을 극복하는 방법은 없다. 그리고 그건 극복하는 대상이 아니라 함께 가야 하는 대상인데 함께 갈 수 있는 방법이나 상황에 대해서 진짜 제대로 건강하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리고 외로움과 공허함이 왔을 때에는 내가 뭔가가 필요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때 나한테 뭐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스스로 되게 정확하게 점검을 해야 된다고 생각해.
목이 마르다는 건 체내에 수분이 부족하다는 거고, 그때 제대로 수분 보충을 해주지 않으면 안 좋아지잖아, 여러모로. 그런 것처럼 그냥 그 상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인정하고 행동하는 거. 진짜 이게 말이 쉽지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그쵸? 자기 실수나 약점을 받아들이기 시작할 때부터 성장이 시작되는 것 같아요. 그쵸? 아무래도 그렇지. 제일 어려운 거야. 나라는 존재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이 감정은 누구나 느낄 수 있는 감정이고, 내가 뭔가를 잘못했다기보다 나라는 인간 자체가 애초부터 태생적으로 나뿐만이 아니라 나의 모든 선조, 지금 인간의 종에서부터 내려온 그런 디엔에이에 기록되어 있는 그런 오더잖아. 외로움이나 공허함 같은 거. 그래서 그런 걸 느끼는 자신에 대해서 뭐, 아, 나는 왜 이런 걸로 이렇게 힘들어하지라든지, 아니면은 그런 걸 부정하려고 한다든지, 그러니까 자기, 자기 자신에 대해 부정한다든지, 그 감정을 부정한다든지, 거기에 대한 적절한 리액션이 아닌 일단 바쁘고 보자라든지 덮어놓고 생각하는 그런 거라든지, 그러니까 그러지 않아야겠다. 단순히 이거를 극복 이거보다는 그렇게 받아, 그런 방식으로 건강하게 받아들이고 건강하게 해석해서 건강하게 해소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뭐 이게 제 생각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예요. 다른 유튜버 분들처럼 그 라이브를 할 게 아니라 그냥 녹화 영상을 틀어서 올려야 되나 그런 것도 고민이 많이 되는데, 아무튼 여기까지 얘기는 다 했어요. 짧은 방송 종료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편집했을 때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 앞으로는 편집을 좀 더 많이 해보려고요. 예, 연습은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점점 더 편집 쪽으로 맞춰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좋은 밤 되시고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잘 자요. 고마워요. 다음에 더 좋고 예쁜 얘기 가져올게요. 주무세요. 안녕. 고생 많으셨습니다.